내가 저번에도 말했지. 그
자꾸 나한테 뭐라 명령하지 마요. 어른이면 다예요. 아, 나이가 벼슬도 아니고.
뭐? 벼슬? 너 말 다 했어?
아, 진짜 이놈의 집구석 진짜 나가든가 해야지.
나 오늘 학교 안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?
뭐라고? 너 제정신이야?
아, 몰라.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 거야. 솔직히 매일 빠지지 않고 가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? 난 기계가 아니라고.
힘든 걸 티내봤자 남들은 나를 관종으로 보겠지. 그래서 오늘도 나 혼자 울고 아파해. 미친 사람 마냥.
흐흐흐. 하찮은 닌깻 놈들. 내 왼손 봉인만 풀린다면. 후후후. 아. 크크크크크크크 좋은 구경 했수다. 못 본 걸로 해라. 싫은데 크크. 난 그런 거 일억 줘도 못하겠던데 크크크. 나도 해볼까?
아, 엄마 또 내 방 들어왔지? 내 방 들어오지 말라고 몇 번이고 말했잖아.
야, 한 판 더 해?
야, 할 만큼 했잖아. 이제 그만하자.
무슨 소리야? 지금부터 시작이야.
지금 턱걸이 열 번 넘게 한 거 아니야? 나 힘드니까 그만하자. 그렇게까지 이기려고 하는 거 좀 추해.
뭐? 추해? 뒤질래? 그냥 콱!
왜 내 주변에는 지능이 낮은 애들밖에 없는 걸까? 아, 아니다. 내가 좀 특별한 건가? 나 천재일 수도? 크크.
엔티바 밥 먹자.
싫어, 안 먹을래.
진짜 안 먹지?
어.
그래, 그럼 먹지 마.
아니야, 먹을래.
뭐야? 그러면 차린다.
아, 아니다, 안 먹을래. 크크.
나 예전부터 너 좋아했어. 우리 사귈래?
어, 진짜. 이거 꿈은 아니겠지? 헤헤.
나 패딩 사줘. 다른 애들도 다 저거 입는단 말이야.
저게 얼만지 아니? 일단 너무 비싸. 그리고 너 패딩 있잖아.
그거는 유행 다 지났다고. 나 안 사줘서 왕따 당하면 책임질 거야?
야, 에티제 있잖아. 그런 애들이 덩치만 크지 은근 약골이야. 크크.
너 그 말 감당 가능하냐? 크크.
걔 그거 다 물살이야. 내가 배에 한 방 때리면 바로 억하고 쓰러질걸? 크크크.
크크크 그건 너가 너무 시크해서 그래.
틀린 말은 아닌데 꼭 시크하지만은 않음.
에이 뭐가 아니야? 시크하고 과묵한 게 너 아니냐? 크크.
꼭 그렇지만은 않대도. 하, 역시 나를 이해할 수 있는 건 이 차원에서는 존재하지 않는가 보군.
갑자기 날 왜 쳐다보지? 헤어스타일이 이상한가? 오늘 빗질 대충 하긴 했는데. 하, 계속 신경 쓰이네.
헤헤, 크게 걸어놓으니 기분이 좋구만 크크.
이티제야 공부 좀 쉬엄쉬엄 하렴. 밖에도 좀 나가서 친구들이랑 좀 놀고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지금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데 공부하는데 방해하지 마요.